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된 건 저 혼자만의 얘기가 아니라 저처럼 이렇게 힘겹게 살아가는 소상인들의 마음을 대신해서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. 요즘 많이들 참 어렵습니다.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었고 비상계엄으로 인해서 힘겹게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. 가게 문을 열어도 손님은 들어오지 않고 들어오는 건 적은데 나가야 하는 지출은 많고 정말 하루하루가 살얼음을 걷는 기분입니다. 열심히 살려고 해도 점점 더 힘들어지는 현실, 누군가는 나서서 바꿔야 하지 않겠습니까? 이재명 후보님, 이 부산 지역의 동전화폐를 활성화시켜 주시고 그 역할, 그 해결사가 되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복잡한 말, 어려운 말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우리 잘 살 수 있게, 잘 장사할 수 있게 희망 갖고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셨으면 합니다. 우리 마음 알아주는 대통령, 우리 곁에 서 계시는 대통령, 그런 분이 꼭 필요합니다. 그리고 저는 그게 이재명 후보님이라고 반드시 믿습니다. 부산에서, 우리 가게에서, 또 이 거리에서 다시 웃을 수 있게 정말 살맛나게 제발 우리 좀 살려주이소. 감사합니다.